자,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43장 4절 한 절입니다. 이사야 43장 4절 찾은 줄 알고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네 생명을 대신하려니. 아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와 이스라엘의 관계입니다. 과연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어떤 관계입니까? 우리는 선민, 선민, 선민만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오직 나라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구상에 주춧돌을 놨을 때에 기준점을 거기다 놓고 이 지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그 도성, 예루살렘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거기를 이 지구상의 중심 도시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욥기 28장을 보십시오. 거기에 보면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춧돌을 거기다 놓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은 어떤 나와 관계가 있는가도 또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지도 모르고 살아가기에 언제 어느 때고 내 자신도 모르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욥기 38장 4절부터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에 있었는가? 네가 깨달아야 알아야 하거든 말하리라. 누가 그 도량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준승을 그를 위해서 띄웠는지 내가 아느니라. 그 주추는 무엇에 의해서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은 누가 놓았는가? 그때 새벽별들이 함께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하였더라 했습니다. 바로 욥기 38장 4절에서 7절까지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거기다가 주춧돌을 놓고 이스라엘 너희는 선민 오직 나라권이라고 말씀해 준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천군 천사들이 먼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면서 기뻐하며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스라엘은 나라권이라 하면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되어 있는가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은 아버지와 나와 어떤 관계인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우리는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아버지를 따라가고 있는가? 왜 아버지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가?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왜 아가페 사랑, 아가페 사랑하면서 아버지는 나에게 주기만 한 것입니까? 우리는 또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아버지를 왜 아버지라고 부른가를 우리는 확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나의 친구라 해라. 왜? 왜 그렇게 했습니까? 너는 나의 형제라 해라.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흩어져서 잘못 생각할까 봐서 너는 아버지, 하나님께 아버지라 부르기 위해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아버지 합니다. 창조주, 나를 흙으로 만들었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생기로 부어넣어서 우리가 생명이 됐듯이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해야 됩니다. 아버지와 나의 사이는 어떤 관계인가? 그래서 오늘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그 무엇보다도 무엇을 보고 있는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4절을 보십시오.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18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너희를 불꽃 같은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 왜 그렇습니까? 자녀이기 때문에 쓰러지고 넘어지고 좌절할까 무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는 아버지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자신을 보고 모든 일들 하나하나가 다 내 멋대로 내 뜻대로 계획대로 살아갑니다. 육신의 생각 가지고 진짜 우리는 아버지께 무릎 꿇고 영교하면서 아버지께 구하고 찾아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을 보십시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했는데 과연 나는 내 육신에 필요한 것, 내 육신을 위해서 내 사리사욕을 치우기 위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렸다면 이제는 변하십시오. 우리는 잠시 잠깐 머물러 갔다는 나그네의 인생길에서 우리는 살아가기 때문에 아버지와 연교하면서 아버지 품에서 아버지 편에 서서 살아가야 할 아버지 종들이요 자녀들이 왜 우리는 그리스도를 등지고 사탄마귀들과 손에 손잡고 사탄마귀 앞제비가 돼가면서도 우리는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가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마귀 앞제비, 그래서 성서는 말합니다. 너는 사탄마귀의 계획에 휘말리지 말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그걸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내 자신도 모르고 살아가는 게 우리네 인생의 현 주소입니다. 나는 어디 서 있습니까? 나는 지금 어디 서 있습니까? 우리와 여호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지도 우리는 깨달아가면서 내가 내 자리에 서 있을 때에 아버지께 구하고 찾아야 내 현주소가 어디 있는가를 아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천국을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간다고 하면서도 내가 내 자신을 모르고 살아가기 때문에 나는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요. 어리석은 자는 시편 53편 1절에서 4절을 보십시오.
내가 어리석음은 여호와가 내 안에서 없을 때부터, 내 하나님을 내 안에서 모시고 살지 않을 때부터 바로 어리석음이 시작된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와 어떤 관계인가를 맺어가면서 내가 내 자신을 알아야 맺어가면서 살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말합니다. 너는 거룩성을 이 땅에 타고 태어났기 때문에 너는 내 자녀라. 그런데도 우리는 거룩성도 잃어버리고 사탄 마귀들과 손에 손잡고 가기 때문에 멸망하는 짐승이라고 성서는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서를 하나하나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우리 성도들이나 하나님께 선택한 아버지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관계에서 특히 이사야 43장 1절을 보면은 야곱아, 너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이가 이제는 말씀하신다고 말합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두려워하지 말아라고 하겠습니까? 너는 내 것이고 내가 너를 보호하고 지켜주고 너를 내 안에서 항상 내가 불꽃 같은 눈으로 안고 있기 때문에 사탄 마귀와 틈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서 자칫 잘못 생각한다면, 내 육신의 생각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아간다면 사탄 마귀는 바로 침투해서 우리를 현혹시킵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항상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구속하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자식이 등을 돌리고 딴 길로 간다면 아버지 하나님은 어떻겠습니까? 나타나지도 못하고 바로잡아지도 못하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범죄할 때는 사탄 마귀들이 우리 주변을 돌고 있고 천군 천사들은 우리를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얘야, 언제쯤 돌아오느냐? 너는 이 땅에서 언제쯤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사야 60장 1절을 보십시오. 우리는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합니다. 이제는 우리는 회복될 때다. 너는 마음을 돌이켜서 회개하고 너는 아버지 말씀으로서 너는 이제는 아버지와 함께 가기 위해서 나를 찾아왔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사야 60장 1절을 보십시오. 나와 함께 가자. 너는 네가 회복되고 나서는 나와 함께 가야 너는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을 보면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네가 불 가운데로 갈지라도, 네가 물 가운데로 갈지라도 물이 너를 엄물치 못하게 하고 불 가운데 가더라도 너를 타지 않게 내가 너를 지켜주겠답니다. 왜?
행여나 내가 잘못될까 봐서 말입니다. 그래서 시편 121편 1절에서 2절 3절을 보십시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우리는 이 땅을 방황하면서 살아갈 때에 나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사랑을 받으면서 깨닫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항상 시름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시험과 시련에 다 지켜온다면 내가 내 자신을 구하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하기 때문에 불평 불만 속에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에 가장 사탄 마귀들이 우리 마음을 교란시킬 때가 언제냐? 이 세상에 살아갈 때 불평 불만이 많을 때에 사탄 마귀는 우리를 바로 침투해서 우리를 교란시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제일 넘어가기 쉬운 것입니다. 얘야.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이브가 마귀들에게 넘어간 것 아니겠습니까? 얘야, 너 하나님이 저거 따먹지 말라고 했더냐? 너는 그걸 따먹으면 죽지 않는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게 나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달콤한 소리를 들어가면서 내가 변화되지 못한다면 어리석은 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넘어갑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꽃 같은 으로 바라보면서 얼마나 한탄하고 계시겠습니까? 내가 바로 가기를 바라는데 지금 온 인류가 지금 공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경제가 얼마나 지금 요동치고 있습니까? 우리 기름이 1,600원 가던 게 벌써 2,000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의도에는 2,500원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3,000원대 올라간다면 우리가 어디를 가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걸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아버지여, 영광 받으시고 이 땅을 평정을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 화합하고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며 나간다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평화를 주신다면 저 전쟁 왜 일어나겠습니까? 러시아가 지금 얼마나 어렵게 힘들게 하면서 후회를 하면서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을 것입니다. 부도 직전이라고 하는데 그건 어떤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바이든은 어떻습니까? 큰소리 치면서 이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이런 한 말씀 한 말씀이 왜 우리는 이 말씀 속에 살아간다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탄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고 아버지만 믿고 있으며 아버지 편에 있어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네가 강을 건널 때도 네가 물을 건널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고 불 가운데 지나갈 때도 너를 타지 않게 해주겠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라 이스라엘 하나님 거룩한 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거룩한 그분. 그래서 이사야 29장 11절을 보시오. 거룩한 자여 내게서 떠나가소서. 왜? 내 마음에 주인이 안 계시기 때문에 말씀합니다. 왜 거룩한 자가 나에게 떠나가야 됩니까? 지금도 우리는 우리 주님이 우리는 1시간 2시간만 안 계신다면 우리는 싸늘한 시체로 변할 것입니다. 지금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 지구를 돌리기 때문에 공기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바람을 불게 만들어서 그 공기가 새롭게 변해서 우리 몸속으로 돌아서 우리는 생명이 돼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저 빛을 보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서 빛을 내려주면서 오직 우리에게 돈을 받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겠는가? 비, 우리는 물 없으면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지구상을 돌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한 시간도 못 가서 우리는 바로 싸늘한 시체로 변할 텐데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오직 현실에 만족하게 살아간다 하면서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성공 출세해보겠다고 안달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이렇게 한 말씀 한 말씀 보면서 말합니다. 전에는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자신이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걸 드리지 못하고 아버지를 믿지 못하고 의심하기 때문에 나는 외롭고 쓸쓸하게 살아간다는 사실을 해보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앉은 것이나 서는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죽었다면 누워있을 텐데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일어나 앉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일어나서 걸어다닙니다. 우리는 그것만 해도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저는 아침에 새벽에 우리 사모와 둘이 새벽 운동을 갑니다. 둘이 가면서 제일 얘기 많은 게 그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게 살아서 걸어다닌 것만이 최고의 행복이라는 걸 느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내 때가 됐으니까 잠을 다 잤으니까 일어난다. 그리고 내가 또 배가 고프니까 밥을 먹는다. 그리고 또 일을 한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나를 주관하고 나를 조종하시는 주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내가 움직이고 내 오장육부가 움직이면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간다는 생각을 안 합니다. 그래서 네 자신을 보라는 것입니다. 네 뱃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는가? 우리는 이 뱃속에 무엇이 들어있기에 일어나서 걸어갈 수가 있고 또 배가 고픈 줄을 알고 또 먹어야 되고 또 일을 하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이런 아름다운 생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걸 바라봐가면서 한 구절 한 구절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는 사탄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아버지 여호와만을 두려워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불러서 드렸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자리에 와 계시지만 그런데도 나는 내가 와서 일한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는 일해라 해서 지금 아버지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 택한 야곱아, 아브라함아, 너희 벗 아브라함아 말씀합니다. 내가 이 땅에서부터 너를 불렀고 너를 모퉁이에서부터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아버지 음성 들어봤습니까? 우리는 아버지 음성 듣지 않고 내 영감으로 받아서 이렇게 순종하며 나왔던 아버지 종들이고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리라. 놀라지 말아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등 뒤에서 너를 지켜줄 테니까 이제는 강해라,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항상 주님이 내 뒤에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의지하면서 주님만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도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나를 인도해 주신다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제대로 10분도 5분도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인도해 보십시오. 지금 제가 제일 부러운 것이 그것입니다. 유튜브에 보면은 어떤 목사님은 7시간, 8시간을 기도합니다. 그러면 나는 과연 얼마나 기도하고 있을까? 내가 내 자신을 아버지께 드린다면, 성령께서 인도한다면 잘해야 1시간, 1시간 반입니다. 그리고 빨리 끝날 때는 10분, 20분도 제대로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이끌림 받지 않는다면 이런 능력이 아버지께서 나타나야만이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입으로만 말씀합니다. 아버지는 오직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자녀로서 왜 나는 능치 못함이 없게 할 수가 없습니까? 내가 뭔 일 하려고 해보십시오. 이루어지는 게 있는가? 그러나 아버지께 맡기고 따라서 나간다면 우리는 모든 일들 하나가 순조롭게 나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의인도 보시고 계시고 시편 34편 15절을 보니까 의인도 보고 계시고 또 시편 34편 16절을 보니까 악인도 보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악의 반열에 서지 말고 의의 반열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경외하고 아름답게 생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한 말씀 한 말씀으로 믿음의 선진들을 따라가면서 믿음의 승자가 되고 아버지 하나님 자녀답게 우리는 복된 생 살아가기를 바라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